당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녹색정의당 비례대표 후보로 나선 이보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서 권영국 후보님께서 제비가 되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 제비를 부르는 봄이 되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곳이 민주노총 대강당인데요. 저도 민주노총 금속노조 현대삼호중공업지회 조합원입니다. 저는 조합원으로 활동하고 싶어서 29년차 대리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들어와서 일을 하다가 노동자 정치 세력화를 위해서 영암군 의원에 출마를 했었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비례 후보로 또 서게 되니 노동자 정치의 중요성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느껴집니다. 어제 우리 녹색정의당은 비례위성정당에 들어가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당원 동지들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셨습니까? 어제는 참여하자라고 고민하다가 오늘 눈 뜨면 아니야, 반대. 이 고민에 아마 불면의 밤을 지새셨을 겁니다. 우리 이렇게 마음고생한 동지들 이제 서로 탓하지 말고 정말 마음 모아서 결정되었으니 마음 모아서 당당하게 녹색정치 승리의 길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어느 지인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위성정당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하니 그럼 반윤전선 안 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런 아이러니가 없지 않습니까? 반윤전선을 친다면서 국민의힘과 서로 권력을 나눠먹는 민주당 우산 아래로 들어가는 것이 어떻게 진정한 반윤전선이겠습니까? 그 민주당 우산 아래 들어가서 같이 위성정당을 만들겠다고 하면서 어떻게 거대양당 극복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이제 우리 녹색정의당이 다당제로 여러 여러 의견을 모아내서 진정한 반윤전선을 치는 그 선봉에 서게 됐습니다.
대통령 결선제를 우리가 같이 만들어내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제대로 만들어서 다음 대선에서는 윤석열 같은 대통령을 만들지 않는 것이 진정한 반윤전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제 슬로건은 이겨본 사람이 이길 줄 압니다입니다. 저는 민주당 텃밭 호남에서 4번의 지방의원 선거를 나가서 3번 민주당을 이겼습니다. 아무 연고도 없는 전남 영암군에서 2006년 영암군 의원으로 당선되었고 2010년에는 지역민들의 사랑을 받아서 50% 가까이 되는 득표율로 다시 영암군 의원에 재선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 민주당 광풍 속에서 전국에서 유일한 진보정당의 지역구 광역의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겨본 경험으로 저는 이번 총선에서 우리 정의당이 승리하는 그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이제까지 호남에서 정의당의 지지율로 우리 정의당 전체 지지율이 떠받쳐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도 호남에서 정당 지지율 10%를 회복하고 전국에서 정의당이 승리하여 10명의 비례대표가 모두 국회로 들어가는 이번 총선의 선봉에 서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이번 총선에서 당선된 비례대표 의원들에게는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린 비례의 순환제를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경기에 투입되어 경기를 뒤집어야 할 즉시 전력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이 감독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0년의 경험이 있는 베테랑을 투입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막 입단한 선수를 출전시키겠습니까? 의원으로 투입되면 바로 업무에 돌입할 수 있는 저 12년의 의정 경험을 가진 이보람에게 힘을 주십시오.
먼저 의원으로 투입되면 3대 법안을 만들겠습니다. 노동자 출신인 만큼 노란봉투법 개정 다시 추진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녹색당 의원님이 기후위기 관련 법안을 만들면 저는 이 기후위기 속에서
산업전환에 내몰릴 수 있는 우리 노동자들을 위해서 노동이 참여하는 산업전환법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팀플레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방의원으로서 느꼈던 지방소멸의 위기, 지역소멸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지방소멸 방지 기본법을 만들겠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우리에겐 가능성 하나만으로 아무런 대가 없이 헌신했던 당원들이 있었습니다. 졸린 눈을 비비면서 이른 새벽에 공장문 앞에서 함께 선전물을 나누던 노동자 당원들, 농산일에 쓰던 트럭에 프랑을 싣고 지역을 누비며 프랑을 걸었던 우리 농민 당원들, 영업이 끝나고 밤새 공보물 작업을 하며
고생해준 우리 자영업자 당원들, 그들이 바로 진보정당 20년의 역사를 만들어주었습니다. 지금 우리 당의 위기는 이런 우직함보다 정치적 실리를 쫓으며 좌고우면하면서 발생한 것입니다. 당원들을 믿고 우직하게 그리고 담대하게 진보정치의 새 장을 열겠습니다.
저 이보라미의 손을 꼭 잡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